안녕하세요. 서울시청자미디어센터입니다. 오늘은 서울시청자미디어센터의 1인 미디어 제작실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인 미디어 제작실은 1인 미디어 콘텐츠 녹화 및 스트리밍 적합한 공간이며 정회원 교육을 수료한 정회원 분들과 단체에 한해 비상업적 목적으로 무료 대관이 가능합니다. 또한 음식이나 음료의 반입이 금지돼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용 데스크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모션 데스크이며 전원이 들어온 상태에서 위아래 버튼을 눌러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1인 미디어실 내의 장비들은 OBS 스튜디오가 설치된 송출용 데스크탑 1대, 캠코더 1대, 노트북 1대, 조명 2대, shotgun 마이크 1대, 비디오 스위처 1대, 오디오 믹서 1대, 모니터용 헤드폰 1개, 외장형 캡처보드 1개, HDMI 분배기 1개, 17인치 필드용 모니터 1대, 듀얼 모니터용 포터블 모니터 1대, TV 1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안내 영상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설 구성도, 전원 켜는 법, OBS 설정 및 녹화 방법, 비디오 스위처 작동법, 오디오 볼륨 조절 방법, 전원 끄는 법 순서로 진행되며 뒷부분에는 시설 이용 시 주요 문제에 대한 답변으로 제작되었으니 필요한 부분의 타임라인을 선택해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인 미디어실 시설 구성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테이블에 있는 데스크탑이 송출용이며 이 데스크탑에 입력되는 비디오 신호, 오디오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캠코더 1대, 노트북 1대가 비디오 스위처 HDMI 1, 2에 각각 연결됐으며 shotgun 마이크 1대는 오디오 믹서 채널 1에 연결돼 비디오 스위처 오디오 in으로 입력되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비디오, 오디오 신호는 각각 multiview와 PGM으로 출력됩니다. Multiview 신호는 17인치 필드용 모니터에 연결되어 4분할로 출력되고 PGM 신호는 외장형 캡처보드를 통해 송출용 데스크탑으로 입력됩니다. 또한 데스크탑의 화면은 듀얼 모니터, 디스플레이 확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니터에는 첫 번째 화면이, 데스크탑 위 소형 포터블 모니터와 TV에는 HDMI 분배기를 통해 두 번째 화면이 출력됩니다. 다음은 전원 켜는 법입니다. 1인 미디어실에 입장하신 후 두 곳의 멀티탭을 켜주셔야 합니다. 데스크탑 쪽 멀티탭 하나, TV 옆쪽 바닥 멀티탭 하나입니다. 그 후 데스크탑과 노트북, 조명, TV의 전원을 각각 켜주시면 되며 캠코더, 스위처, 오디오 믹서, multiview 모니터의 전원은 별도로 on, off하지 않고 멀티탭과 함께 제어됩니다.
이번에는 OBS 설정 및 녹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데스크탑이 켜지면 콘텐츠를 녹화, 스트리밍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인 OBS를 실행합니다. OBS는 이전 이용자가 사용한 설정대로 시작되므로 오른쪽 아래의 제어창 중 설정에 들어가 콘텐츠에 맞는 설정을 진행합니다. 비디오 탭에서 해상도와 frame rate를, 출력 탭에서 bitrate 및 녹화 경로, 형식을 설정합니다. 참고사항으로 유튜브에서 권장하는 bitrate 값은 FHD 30프레임 기준으로 녹화 시에는 8Mbps, 스트리밍 시에는 3000에서 6000kbps입니다. 설정이 끝나면 원하는 장면 및 소스 목록을 구성한 후 오른쪽 아래 제어창에서 방송 및 녹화 시작을 합니다. 기본 설정은 소스 목록에서 비디오 캡처 장치 선택 후 게임 캡처 HD60S 플러스를, 오디오 입력 캡처에서 게임 캡처 HD60S 플러스를 불러온 후 기타 소스를 추가하거나 스위처에서 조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비디오 스위처 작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총 4채널이지만 1번, 2번 두 채널만 이용하고 있으며 왼쪽부터 순서대로 1, 2, 3, 4를 의미합니다. 빨간색은 출력되는 PGM 화면, 초록색은 준비되고 있는 preview 화면을 의미합니다. 빨간색 라인에 있는 1, 2, 3, 4번 버튼을 눌러 PGM 화면을 바로 커팅할 수 있고 또한 오른쪽의 T-fader를 통해서도 화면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T-fader의 위치에 따라 PGM preview 라인이 위아래로 각각 변경됩니다. 단, effect가 off일 때는 바로 왼쪽에서 선택된 전환 효과대로 화면이 전환되며 effect가 on일 때는 해당 effect를 on, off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effect의 PIP 효과를 선택하면 T-fader를 통해 on, off가 가능한데 데스크탑에 V1HD RCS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하신 후 V1HD 버튼을 클릭해 연결한 다음 Effect A, D의 PIP 4분의 1, 3분의 1, 2분의 1 중에서 원하는 크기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PIP effect 적용 시 배경화면 소스가 아래쪽 라인, 작게 출력되는 PIP 소스가 위쪽 라인의 버튼이며 effect 위쪽 knob가 X축 이동, 아래쪽 knob가 Y축 이동을 담당합니다. 전환 및 effect가 잘 적용되고 있는지는 OBS에 입력되는 비디오 캡처 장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디오 볼륨 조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디오 볼륨은 믹서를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 아래의 main mix fader는 0에 두신 후 1번 채널의 볼륨 조절 knob를 통해 볼륨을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OBS의 오디오 믹서에서 마이너스 6dB에서 마이너스 15dB 정도 값으로 입력되도록 knob를 조정합니다.
다음은 전원 끄는 법입니다. 콘텐츠 녹화 및 방송이 종료되었다면 개인 자료나 녹화본을 잊지 말고 전송 및 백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도로 저장해드리지 않고 데이터를 정리하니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백업 완료 후에는 데스크탑, 노트북, 조명, TV의 전원을 각각 꺼주신 후 처음 켜셨던 두 개의 멀티탭 전원까지 내려주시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입니다. 첫 번째, 컴퓨터나 장비에 신호가 안 들어옵니다. 멀티탭 또는 각 장비들의 전원이 다 켜져 있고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장비들의 전원 위치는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캠코더 촬영본만 이용하고 싶어요. 캠코더 촬영본만 이용하실 경우에는 캠코더 옆쪽 SD카드 슬롯에 SD카드를 넣어주신 후 캠코더 녹화 버튼을 통해 촬영을 진행해주세요. 데스크탑 옆 SD카드 리더기를 이용해 데이터를 옮기실 수 있습니다. 단, 샷건 마이크는 믹서에 연결이 되어 있으므로 별도 마이크를 연결하시거나 내장 마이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녹화했는데 오디오가 녹화되지 않아요. 오디오가 입력되지 않는 경우 여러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마이크 전원이 켜져 있는지, 믹서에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연결된 채널의 노브 값이 적당한지, 마스터 페이더가 올라가 있는지, 팬텀 파워가 켜져 있는지 등을 점검해 보시고 장비들의 연결 상태 및 전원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OBS 소스 목록, 오디오 입력 캡처 속성에서 장치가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TV 화면에 노트북 화면을 연결하고 싶어요. TV에는 기본적으로 송출용 데스크탑의 확장 화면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노트북의 화면과 연결하시려는 경우 데스크 옆에 있는 HDMI 케이블을 이용해 TV와 연결해 주신 후 외부 입력에서 입력 채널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다른 벽면 배경을 이용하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하얀 벽면을 이용하실 수 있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크로마키 등 다른 배경을 이용하고 싶으신 경우 운용 데스크는 고정해 두신 상태로 다른 장비들을 이동하셔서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마우스가 안 움직여요. 마우스 아래쪽 전원 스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일곱 번째, 노트북 암호가 걸려 있어요. 노트북의 암호는 1입니다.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해 답변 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세팅된 장비 외 응용은 시설 관리를 위해 불가하며 사용이 끝난 후에는 처음 상태로 원상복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설 사용 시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지체 없이 3층 사무실 시설 담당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인 미디어 제작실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1인 미디어 제작실을 활용해 창의적이고 개성 넘치는 나만의 콘텐츠를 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